요 수익보장 약정이거든요. 증권거래법에 요 수익보장 약정을 금하는 강행규정이 있어요. 이게 어떤 거냐면 이런 거 있잖아요. 증권회사 직원이 고객한테 당신 돈 가진 거 얼마나 있어? 오, 아니, 뭐 오억 있는데 그래? 그럼 오억을 우리 회사 증권회사에다 투자를 해라. 그럼 우리가 돈을 좀 불려주겠다. 만약에 손해가 생긴다 하더라도 우리가 회사 차원에서 그 오억을 보장해 주겠습니다라고 어떻게 보면 꼬드긴 거죠. 그리고 오억을 맡겼는데 되려 원금이 까져버린 거야. 원금이 이게. 그러면 나중에 그럴 거 아니야. 그 투자했던 사람이 야, 너희들 회사가 원금을 깎아 먹으면 보장한다고 하지 않았냐. 수익보장 약정했지 않냐. 너희들 물어줘. 그랬더니 회사 측에서 그래, 우리가 하긴 했는데 그 약정은 증권거래법상 강행규정에 위반되어 무효기 때문에 음, 미안한데 우리 수익보장 못해줘 라고 주장이 돼서 소송이 제기된 거예요. 그랬더니 법원에서는 증권거래법상 수익보장 약정은 강행규정에 해당이 돼서 무효인데 그런 약정을 했다 하더라도 또 그걸 약정한 사람이 스스로 강행법규를 위반했다고 무효를 주장하는 것은 이건 신의칙에 위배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회사가 수익보장을 안 해주는 것은 정당하다라고 판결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투자한 사람 입장에서는 뭐 식방 그러겠죠. 뭐 이런 법이 어디가 있어? 뭐 그렇게 하겠지만 강행 규정을 위반하면 누구나 무효거든요. 그래서 음, 함부로 그 증권회사, 은행권 누구든 간에 뭐 우리가 수익을 보장해 주겠습니다. 그런 약정을 하고 고객을 어, 이게 호객하는 행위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민법상의 책임을 물을 수는 없고, 자, 형사상의 뭐 사기가 되든 뭐가 되든 나갈 수는 있겠죠. 이런 부분은.